레니게이드고요. 23년식 모델이고 아직 24년식으로 변경은 안 됐고 2400cc에서 1300cc로 downsizing이 되면서 그 뭐 세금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아졌고 연비도 좋아졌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아졌습니다. 대신에 예전엔 사륜구동 모델도 나왔는데 현재는 1300cc 가솔린 전륜구동 모델만 나오고 있어요. 이게 23년식 변경이 되면서 휠도 블랙으로 바뀌면서 되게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죠. 레니게이드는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요. 근데 빨간색보단 이 노란색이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이 노란색도 전시차 딱 한 대 있고요. 조금 지프다운 매력과 좀 소형 SUV의 좀 활용성, 실용성 이런 걸 원하신다면은 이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보다는 레니게이드가 구매하시기가 좋죠. 가장 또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전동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차는 작지만 이렇게 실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시인성도 좋고 일반 크루즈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동 버튼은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스타트. 그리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차선 이탈 방지는 들어가 있고요. Adaptive cruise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12V 충전 소켓이라든가 USB 포트, idle stop and go, 전자식 parking brake, traction control, cup holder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센터 콘솔 armrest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괜찮은 편이고 파노라마 glass roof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줍니다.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USB 포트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는 좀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빼놓고 다니는데 복합 연비가 10.4km가 나와요. 근데 고급유에다가 이제 스페어 타이어까지 빼주게 되면은 연비를 많이 절감하실 수 있는 효과를 피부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유, 저도 일반유 많이 넣었는데 고급유를 넣게 되니까 엔진도 굉장히 필링도 깔끔해지고 주행 안정성도 더 좋아지고 그 뭐라 그럴까, 연비도 더 좋아진 효과가 있고 일반유랑 고급유랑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유보다는 좀 고급유 세팅은 아니지만 고급유 넣어주면 오히려 엔진에서 좋다. 좀 수명도 좀 오래가고, 그래서 고급유를 조금 넣어주시면 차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를 피부로 좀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바디 컬러 옐로우가 굉장히 이쁘죠? 네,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좀 원색 느낌이기도 하고, 테일 램프 안쪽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지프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좀 기름통 그런 느낌이고, 저 기름통은 이 컵 홀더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에도 포켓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레니게이드 노란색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저희 시장 보러 오셔도 되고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노란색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